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고등학교 수학을 강의하고 있는 이한희 강입니다. 오늘부터 월요일, 수요일에는 확률과 통계, 그 다음에 화요일과 목요일 날에는 미분적분에 대한 영상을 이렇게 쭉 올리려고 합니다. 아마 한 이월 정도까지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, 이월이 되기 전에 확통은 뭐 미리 끝날 거고, 요 이게 미리 끝나게 되면 이제 미적분을 서둘러 가지고 이렇게 완료를 짓게 되는, 네, 요런 진도가 나갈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걸 참조를 하셔서 이제 고삼 대신 이제 제일 중요하죠. 네, 그거를 잘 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 가지 순열에서 하는 거는 원순열, 그리고 중복순열, 그리고 같은 것을 포함하는 순열, 요렇게 세 가지를 합니다. 그래서 이 원순열에서는 이, 요 동그라미 위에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, 이렇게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요런 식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었다고 칩시다. 그러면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일 번, 이 번, 삼 번을 요, 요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배치를 했을 때 우리가 두 그림을 보게 되면은 이 그림과 이 그림이 서로 다르죠. 근데 우리가 겉에서 보는 입장 말고 요 안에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, 더 생각을 해보면 요 이라고 하는 사람은 왼쪽에는 일 번이 있고 오른쪽에는 삼 번이 있고, 이라고 하는 사람은 왼쪽에는 일 번, 오른쪽에는 삼 번이 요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 안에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얘나 얘나 서로 같은 경우다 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원순열을 쓰세요 라고 하는 거에서는 이렇게 회전하는 것은 일치하는 것으로 본다 라고 하는 말이 이렇게 뒤에 붙어 있기도 하고요. 그래서 요거와 요거, 그러면 서로 같은 것들이 또 어떤 경우가 있냐? 일 번이 일, 이, 삼 이와 같이 반시계로 움직이는 방향에서도 요 세 가지의 그림이 각각 다 같은 것이 됩니다. 그러면 요 원순열의 방법의 수를 계산을 하려면 일단 세 명을 일렬로 나열한 삼 팩토리얼을 요거를 똑같은 게 세 가지 경우가 일어나기 때문에 삼으로 나눠주기만 하면 삼 마이너스 일 factorial, 즉 이 factorial, 네, 요런 식으로 이 전체를 갖다가 결정을 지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요게 이거 회전했을 때 겹치는 것만큼 이렇게 나눠주면 되기 때문에 이게 똑같은 거만큼 이렇게 나눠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기준을 잡는 경우의 수만큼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없어지게 된다. 그럼 그런 식으로 이렇게 쭉 생각을 하시면 이게 원순열 같은 경우는 여기 n개를 갖다 원순열로 돌린다 라고 하면은 그거를 n이라고 하는 숫자로 나누어줘서 나머지 걸로 이렇게 엔 마이너스 일 팩토리얼로 쓰시면 됩니다. 풀이 과정 안에서 여러분들이 쓰, 쓰실 때는 이렇게 여섯 명이 원탁에 둘러앉는 모든 경우의 수니까 육 마이너스 일 팩토리얼에서 오 factorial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만, 여러분들이 풀이 과정 쓸 때는 순열, 순열과 조합, 특히 이 어, 요 factorial 그 다음에 어, P, C를 이 식 안에서 쓸 때 풀이 과정 자체가 이 식 자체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factorial로 하나 깎아 쓴 거는 여기서 내가 어떤 순열을 어떻게 사용했는지가 눈에 풀이 과정 안에 보이지 않아요. 그래서 원순열을 썼을 때는 육 마이너스 일 factorial로 이렇게 나는 원순열을 썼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을 정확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게 여러분들이 풀이를 하면서도 자기가 이게 어디가 틀렸는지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.
그 다음에 야구선수끼리 이웃하게 앉는 경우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야구선수 두 명을 한 묶음으로 취급을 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나머지 축구선수 네 명과 같이 한 바퀴로 돌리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요거는 다섯 개의 묶음을 원으로 돌렸으니까 오 마이너스 일 팩토리얼로 이렇게 원순열을 여기에 적용을 하고, 그 다음에 자기들끼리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만큼 곱해주기만 하면 요거는 사십팔로 요렇게 결정이 나게 된다. 그럼 세 번째, 야구선수끼리 이웃하지 않게 앉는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하나, 둘, 셋, 네 명의 축구선수를 이렇게 먼저 원순열로 배열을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야구선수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이렇게 네 가지가 있죠. 요 네 가지가 있으니까 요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해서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와 똑같습니다. 우리가 요 원순열을 할 때 이렇게 색깔을 어 이렇게 원순열을 먼저 이렇게 하나씩 하나로 이렇게 먼저 판단을 하게 되면 그 이후에 들어가는 이 자리와 이 자리는 전부 네 개의 자리가 전부 다 다른 자리가 됩니다. 그래서 뭐 여기 들어간 사람의 입장에서도 똑같겠죠. 만약에 내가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요 사이에 끼어 들어갈 건데 요 A라고 하는 사람이 여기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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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 양옆에 앉는 사람의 경우가 모두 다르게 됩니다. 그래서 요 이 원순열을 한번 적용을 하면 그 다음에는 이게 이미 색깔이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다시 이거를 갖다가 원순열로 중복해서 생각을 해줄 필요는 없어요. 그래서 원순열을 갖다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여기 만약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, 여섯 개의 이렇게 여섯 명의 원탁에 둘러앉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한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요 여섯 명 중에 하나의 색깔을 이렇게 색깔 좀 잘 보이는 걸로 하자. 색깔을 이렇게 표시를 했다라고 하면 그러면은 그 다음에 들어갈 사람의 숫자는 여기 앉는 거와 여기 앉는 거가 다릅니다. 이 초록색으로 색칠한 사람에서 첫 번째 떨어져 있는 경우와 두 번째 떨어져 있는 경우가 다르기 때문에 하나의 색깔을 색칠을 하게 되는 순간 나머지는 우리가 일렬로 배열하는 순열과 그냥 동일한 거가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이, 수, 이 사람 한 명을 제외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요 초록색에 들어갈 사람을 고르는 경우의 수는 이건 육이죠. 그런데 요거는 이거를 색칠을 함으로써 원을 고정하고 자기는 사라집니다. 그러면 그 다음에 들어가는 오부터 곱해줘야겠네요. 그래서 오, 사, 삼, 이, 일, 오 팩토리얼로 이 전체를 갖다가 계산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원순열은 이 자리를 특정 지어지게 고정을 하게 되는 순간 그 원이 해체가 돼서 그냥 일반적인 일렬로 나열하는 순열과 똑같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럼 마찬가지로 이것도 똑같이 해보려고 하려면 여기서 네 개의 영역을 서로 다른 네 가지 색깔을 모두 사용하여 칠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일단 한가운데에 사를 먼저 칠한 다음에 인접한 영역이 가장 많은 거를 먼저 칠한다고 얘기를 했었죠. 그래서 사라는 색깔을 칠한 다음에 나머지 세 개의 색깔은 원순열이니까 하나의 색깔을 제외, 하나의 색깔을 먼저 색칠을 해서 이 전체를 고정을 해준 다음에 나머지를 순열로 factorial로 돌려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사, 이, 팔로 요렇게 여덟 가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거를 살짝 응용을 해서 여기와 똑같은 그림을 갖다가 다섯 가지 색깔로 칠하는 경우의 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요거는 가운데 다섯 가지 색깔을 먼저 칠하고 그 다음에 네 가지 색깔이 남았는데 네 가지 색깔 중에 아무거나 하나, 하나를 요 위에다가 이렇게 칠해줌으로써 나머지를 갖다가 순열로 생각을 할 수가 있다, 그 얘기입니다. 그러면 두 가지 색깔을 다 썼으니까 나머지 남은 색깔은 세 가지가 되겠죠. 세 개에서 두 개를 선택해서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와 똑같으니까 여기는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이 해서 육십 가지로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고정하는 색깔이 들어가게 되는 순간 이 색깔을 색칠을 하면서 얘는 고정하면서 그냥 바로 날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그 다음에 들어가는 이, 색, 이 색깔이 요게 삼이 어, 그 사에서 하나가 떨어져서 삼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다각형 모양의 탁자에 둘러앉는 경우의 수, 이거는 요거는 이 전체를 갖다가 뭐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, 첫 번째로는 이거를 일단 원으로 무시하고 그냥 돌립니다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덟 개를 갖다가 일단 원순열로 돌리게 되면 하나의 색깔을 이렇게 색칠을 하면서 나머지가 순열이 되기 때문에 팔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 돼서 칠로, 아, <laughs> 칠 factorial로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근데 이 원순열 같은 경우는 이 앉아있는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한다라고 했죠. 그래서 이 앉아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내가 요, 요 꼭, 모서리가, 어, 이 꼭지점이 왼쪽에 있는 거랑 그 다음에 요 꼭지점이 오른쪽에 있는 거랑 달라요. 이게 왼손잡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앉아, 앉는 게 편하겠죠. 여기 앉는 거보다. 그래서 이 두 개를 갖다 배치할 때 내가 요 꼭지점이 왼쪽에 있는 경우와 오른쪽에 있는 경우가 두 가지가 다 다르기 때문에 요거를 갖다가 두 가지 경우가 더 중복해서 일어나서 이런 식으로 이를 곱해주면 됩니다. 우리가 순열 조합에서 얘기를 했을 때 이 전체가 이 전체가 이 우리가 중복해서 더 일어나면은 곱해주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중에서 중첩해서 몇 개를 갖다 지워줘야 되면은 나눠주면 된다고 얘기를 했었어요. 줄어들면 나누고, 그 다음에 더 늘어나면 곱하고, 그게 똑같은 경우의 수일 때가 되겠죠. 그래서 이 경우는 두 가지 경우가 이렇게 더 일어나기 때문에 이를 곱해주기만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요 탁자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 아, 왜 자꾸 이를 쓰니? 동그라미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네, 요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이거는 팔 마이너스 일 factorial 팔이란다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육 마이너스 일 factorial을 원순열로 먼저 돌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기준점을 잡는 경우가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에 따라서 제각각 다 다른 자리 앉기의 확률이 발생, 아, 다른 자리 앉는 경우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오 factorial 곱하기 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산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. 어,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, 요 전체를 갖다가 여섯 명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어, 여섯 명 맞지? 어, 여섯 명이 이렇게 첫 번째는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 있는데, 두 번째 방법은 이 여섯 명이 이 전체를 갖다가 이 원순열을 갖다가 생각하지 말고 그냥 순열로 이 전체를 갖다가 일렬로 돌려요. 이렇게 돌린 다음에 중복되는 경우가 몇 개씩 일어나는가를 보는 겁니다. 그러면 이렇게 놓게 되면 이 전체가 이 탁자가 이렇게 갈라주게 되면은 여기 위에와 여기 밑에가 딱 정확하게 대칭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일 번의 입장에서는 여기 앉는 거와 여기 앉는 거가 똑같고, 그 다음에 여기 앉는 거와 여기 앉는 거가 똑같고, 마찬가지로 여기 앉는 거와 여기 앉는 게 똑같습니다. 즉 이렇게 이 도형을 갖다가 대칭으로 자르게 되면 정확하게 두 가지 경우가 중복해서, 아, 이 정확하게 더 두 가지 경우가 이렇게 중첩해서 일어나 있기 때문에 이 중첩되어진 것만큼 이렇게 나눠주면 된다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 나누기 이 요것만 이런 식으로 나눠주게 되면 얘도 똑같이 식이 오 factorial 곱하기 삼으로 이런 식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원순열로 한번 돌려서 그게 얼마만큼 더 일어나는지를 볼 건지, 아니면은 그냥 순열로 돌려서 그게 얼마만큼 중첩해서 많이 일어났는지를 보시면 곱해야 될지 나눠야 될지, 네, 요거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거는 중복 순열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중복 순열은 우리가 이 순열 조합에 대해 가지고 할 때는 어떤 모델이 요게 어, 확률 통계에 들어가게 되면서 중복 순열, 어, 앞에서 했던 순열이 중복해서 일어나는 거겠네? 라는 게 이게 생각이 했으면 마찬가지로 조합도 중복 조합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단원에서 이 중복 순열이 어떤 거와 제일 비슷한지 그 하나의 모델을 갖다 여러분들이 눈에 잘 띄는 모델들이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그걸로 다 돌려서 생각을 할 수가 있으면 여기 있는 거는 헷갈리지 않고 공식을 제대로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중복 순열 같은 경우는 함수의 개수에서 따올 수가 있는데 일, 이, 삼이라고 하는 정의역에서 일, 이, 삼, 사, 오 라고 하는 공역으로 가게 되는 함수의 개수를 구한다 라고 하면 뒤에 거에 앞에 거 제곱으로 이렇게 표시를 했었죠. 근데 이게 우리가 순열의 입장하고도 똑같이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, 만약에 다섯 명의 A, B, C, D, E 라고 하는 사람들을 일렬로 나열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가장 앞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오, 그 다음에는 방금 전에 썼던 사람 한 명을 제외했으니까 사, 마지막에는 두 명을 제외했으니까 삼, 이런 식으로 해서 오 피 삼이다 라고 이런 식으로 표시를 했었죠. 근데 이 중복 순열 같은 경우는 이 방금 전에 썼, 썼던 A, B, C, D, E 중에서 방금 전에 요 앞에서 썼던 사람을 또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. 중복을 허락해서 일렬로 나열한다 라는, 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한 명이 줄어들지 않고 그대로 오, 오, 오로 유지가 됩니다. 그럼 이거는 오의 세제곱으로 이렇게 편하게 쓸 수가 있는데 이거를 중복을 허락하여 세, 세 번, 어, 다섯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세 개를 택했다라고 하는 이런 이 순열의 뜻으로 인해 가지고 이 파이와 비슷한 그리스 문자인 <laughs> P와 비슷한 그리스 문자인 파이를 씁니다. 그래서 오 파이 삼. 이건 대문자 파이예요. 우리가 원주율 삼 점 일사오 저거 했던 그 파이의 대문자가 요겁니다. 그래서 오 파이 삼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오의 세제곱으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. 어, 그냥 오의 세제곱으로 쓰면 안 돼요 라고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, 제가 아까 앞에서 했다시피 이 식 한 줄이 여러분들의 풀이 과정 자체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그 한글로 이렇게 막 나열해 가지고 쓸 필요가 없이 이렇게 식으로 풀이 과정을 정확하게 표현을 하려면 이렇게 오 파이 삼으로 여러분들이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. 만약에 이걸 안 쓰고 오의 세제곱으로 쓰거나 아니면 백이십오로 계산을 한다면 풀이 과정 안에 이 백이십오가 나오게 되는 이 논리를 반드시 한글로 쭉 적어가지고 설명을 해야 돼요. 근데 그게 풀이 과정이 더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였었죠. 함수의 개수 얘기할 때도 일, 이 선택할 수 있는 거는 다섯 가지, 이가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일이 선택을 뭘 하든 상관없이 프리하게 다섯 개를 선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의 입장에서도 다섯 개, 이의 입장에서도 다섯 개, 삼의 입장에서도 다섯 개가 돼서 오의 세제곱으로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었습니다. 네, 요거를 중복 순열 표시를 이용해서 바꾸면 오 파이 삼이다 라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복을 허락하여 일렬로 나열한다는 게 편한지 함수의 개수와 똑같은 게 편한지 이거는 여러 가지 모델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정리하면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고요. 이걸 직접적으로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있는 거는 두 명의 학생이 각각 서로 다른 네 개의 동아리 중 어느 한 동아리에 가입하는 어, 경우의 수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요거는 이 네 개의 동아리의 입장에서 네 개의 동아리가 A, B, C, D라고 이야기를 하면 요 네 개의 동아리 중에서 두 명의 학생이 모두 A에 선택하게 되는 경우는 A, A 이렇게 될 수 있고요. 두 명의 학생이 만약에 다른 걸 선택하게 되는 경우는 뭐 B, C 이런 식으로 이 전체를 갖다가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러면 요거는 중복 순열의 입장에서 보면은 서로 다른 네 개를 갖다가 중복을 허락해서 두 개를 뽑는 경우의 수와 같다. 해서 십육으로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세 개 롤이 아니라 세 개를 <laughs> 어, 요걸 샥 <laughs> 이 를까지 이빨이 빠져버렸네. 네, 아무튼 <laughs> 이런 식으로 어 요걸 뽑아서 일렬로 나열하여 신호를 만들 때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신호의 개수다 라고 이야기를 했으면 요 두 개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세 개를 뽑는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 파이 삼이 돼서 이의 세제곱 팔. 네, 요런 식으로 이 전체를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. 어, 이게 이제 중복 순열도 마찬가지고 그 뒤에 있는 이 중복 조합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앞에서 했던 순열과 조합과는 다르게 순열과 조합은 반드시 엔씨알이나 엔피알이 N이 R보다 크거나 같았어요. 근데 이게 중복 조합이나 중복 순열 같은 경우는 이 뒤에서 중복 조합은 H로 표현을 합니다. 그래서 엔에이치알이나 엔파이알, 네, 요거 같은 경우는 N이 R보다 작아도 괜찮아요. N이 R과 같아도 괜찮고 N이 R보다 커도 상관없습니다. 뭐 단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이게 당연한 얘기지만 N 같은 경우는 어, R은 영일 수 있는데 N은 영일 수가 없고요. 영, C, 영 뭐 이런 거 뭐 어차피 우리가 따져봐야 별로 소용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N 같은 경우는 자연수다 라고 하는 어, 제한 조건이 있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해용이 아니라 허용. <laughs> 이렇게 원래 오, 오타와 싸는 게 가장 어렵긴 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요걸 중복을 허용하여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의 개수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요것도 마찬가지로 세 자리 중에서 가장 앞에는 영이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네 개만 쓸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는 여기서는 영이 들어갈 수가 있는데 우리가 앞에서 중복을 허, 허용하지 못하면 <laughs> 중복을 허용하지 못하면은 이게 사, 사, 삼 이런 식으로 이 경우의 수가 나왔었는데 이게 중복을 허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앞에서 썼던 숫자를 그 다음에도 그대로 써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사, 오, 오 이런 식으로 이 전체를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답은 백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일, 이, 삼, 사 중에서 중복을 허용하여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삼천이백보다 작은 자연수의 개수다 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삼천이백보다 작으려고 하려면 이게 삼천, 사전식 배열을 생각을 하시면 되죠. 앞에가 일일 때는 삼 팩토리얼, 그 다음에 앞에가 이일 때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시 여기 삼 팩토리얼으로 전에는 했었죠. 근데 이 사전식 배열에서 중복을 허용하여 라고 이야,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앞에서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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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이런 거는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삼 팩토리얼을 그냥 무작정 썼습니다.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일을 쓰고 나서도 그 뒤에 들어갈 수 있는 자리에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자리의 개수가 사, 네 개 전부 다 이렇게 쓸 수가 있죠. 그래서 이거는 어, 세 개, 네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세 번 뽑는 경우의 수가 요 위에서도 일어나고 밑에서도 일어나기 때문에 요거를 곱하기 이를 해주면 사의 세제곱 곱하기 이로 첫 번째 경우가 완료가 됩니다. 그 다음에는 삼천이백보다 작은 자연수의 개수니까 삼일 어쩌고저쩌고인 경우는 사 피 이일 거고요. 삼, 이 그 다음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는 여기에 뭐를 적어도 안 되죠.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추가적으로 계산을 해주면 답은 어, 요 두 가지를 더해준 숫자로 갖다 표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백사십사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 다음에 함수의 개수. 함수의 개수도 마찬가지로 A의 입장 A, B, C에서 일, 이, 삼, 사로 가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하는 거니까 A의 입장에서는 네 개 다 뽑을 수 있고 B도 네 개 다, C도 네 개 다 이기 때문에 일 번의 답은 사 파이 삼이 돼서 육십사로 이렇게 적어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일 대일 함수의 개수와 일 대일 대응의 개수를 얘기를 해라 라고 얘기를 하면 일 대일 함수 같은 경우는 이 y쪽으로 이렇게 모이게 되는 경우가 없다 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 y에 있는 것들 중에서 어떤 A, B, C가 받을 함수값을 미리 선택을 해준 다음에 요거들끼리 이렇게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 피 삼이 되기 때문에 이십사로 이렇게 고정이 돼요. 이거는 일 대일 함수이기 때문에 이 위에 거와 밑에 거가 다른 점은 위에 거는 중복 순열은 A가 이를 선택했을 때 B가 이를 선택해도 괜찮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 일 대일 함수는 A가 이를 선택했을 때 B는 이를 선택하면 안 되기 때문에 요 나머지 거를 선택을 해줘야 돼서 중복이 아닌 그 일반 순열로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X에서 X로의 일 대일 대응의 개수 이건데 요거는 이제 치역이 바뀌었죠. 여기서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만 이 일 대일 대응의 조건을 충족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여기 A, B, C에서 A, B, C로 가는 요런 함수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얘는 그 뒤에서 어차피 자기들끼리 겹치지가 않으니까 이 세 개끼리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와 똑같아서 이렇게 육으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의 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곱의 법칙에서 이웃한 거를 갖다가 에이비가 이웃했을 때 요 다섯 명의 사람들을 돌리는 경우의 수는 일단 에이비를 하나의 묶음 취급을 해서 사 팩토리얼을 돌려요. 근데 이 사 팩토리얼 안에는 에이비끼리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가 없죠. 그래서 실제로는 이거보다 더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곱하기 이 팩토리얼 이런 식으로 많이 일어나는 경우는 더 곱해준다가 곱의 법칙의 특징이었어요. 그럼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 곱의 법칙을 거꾸로 하면 이 여섯 명의 사람들을 갖다가 세 조로 둘, 둘, 둘 이렇게 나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그러면 육 씨 이, 사 씨 이, 이 씨 이를 갖다가 전부 곱해준 다음에 요 이 어떤 사람, 요 사람들이 요조와 요조와 요조에 각자 들어가게 되는 거는 이 사람들끼리 입장에서는 어차피 같은 거란 말이에요. 그냥 조로 나누기만 했으니까. 우리가 분할 분배를 할 때 분할까지는 똑같은 거고 분배를 하게 되면서부터 여기에서 삼 factorial이 곱해져서 다른 것이 되게 됩니다. 그러면 요거는 이 세 개끼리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만큼 더 많이 일어나, 많이 세워져 있기 때문에 그거를 줄이기 위해서 거꾸로 나눠줬었어요. 그럼 이거를 똑같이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. 우리가 한번 식을 썼을 때 먼저 쓴 식에서 이게 이거보다 더 많이 일어나면 곱해주면 되고, 이 먼저 쓴 식에서 더 적게 일어나야 되면 이거를 나눠주면 됩니다. 그럼 마찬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에이에이, 비비비 라고 하는 다섯 개의 문자를 갖다 한번 일렬로 돌려볼게요. 그러면 요거를 일렬로 나열하면 요거는 오 factorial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A, B, A, B, B 라는 문자의 입장에서 보면 A와 A끼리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가 똑같고 B끼리 서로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가 어차피 똑같이 일어났는데 그게 오 factorial 안에 포함이 되어 있죠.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정확하게 똑같이 나눠주기만 하면 됩니다. 이게 곱의 법칙의 특징이에요. 지금 한 거보다 더 많이 일어나면은 그거를 곱해주면 되고, 지금 한 식보다 더 적게 일어나면은 그것만큼 정확하게 나눠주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럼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러 같은 것이 여러 개 있어도 이렇게 그 factorial만큼 쭉쭉쭉 나눠주기만 하면 이 결과적으로 이 전체는 답이 나온다, 이거예요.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일 번은 어, 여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인데 이게 영이 앞에 있을 때와 없을 때를 이렇게 우리가 자연수를 갖다가 뭐 앞에서 썼으니까 그 다음에는 여기서 다음엔 더 많이 쓰고 많이 쓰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가 조금 곤란해요. 그래서 이거를 영까지 포함해서 일단 일렬로 나열합니다. 그럼 여섯 개의 숫자를 갖다가 일, 일 똑같고 이, 이 똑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돌릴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맨 앞자리에다 영을 선택을 한 상황에서 그 선택을 하고 나서 나머지 것들끼리 돌려준 거를 이렇게 빼주시는 게 네, 이게 조금 더 편합니다. 그래서 백팔십에서 삼십을 빼면 되니까 백오십으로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. 그럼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것도 똑같이 해보면 여기 일일일삼삼 중에서 네 개의 숫자를 택해서 요거를 갖다가 어, 만들 수 있는 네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일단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게 일일일삼 요렇게 어, 요거 중에서 숫자를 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부터 먼저 해보면 이를 세 개 뽑을 때, 이를 두 개 뽑을 때, 그리고 또 이를 한 개 뽑을 때는 안 되니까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요거와 요거가 나옵니다. 그럼 이 두 가지 경우를 각자 구해준 다음에 더해주기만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일일일 삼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사 factorial을 삼 factorial로 나눈 거고, 일일삼삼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사 factorial을 이 factorial, 이 factorial로 나눈 겁니다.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해주게 되면 답은 십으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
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, 이 길을 갈 때 요 A점에서 시작해서 C를 들러서 B까지 가는 경우인데 최단거리를 구하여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 여기서 최단거리니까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이런 경우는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. 그럼 A에서부터 C까지 가려고 하려면 여기 있는 요 것들 중에서 가로로 갈 때는 세 칸을 선택할 수 있고 세로로 갈 때는 한 칸을 선택할 수 있으니까 세로와 가로의 입장에서는 가로 어, 세로와 가로의 입장에서는 요거를 네 개를 일렬로 나열을 할 건데 가로 세 개가 똑같기 때문에 삼 팩토리얼로 이런 식으로 쭉 나눠주기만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면 요거는 네 가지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. 근데 이거는 A에서 C까지 간 거를 구한 거예요. 그럼 마찬가지 방법으로 두 번째 이것도 C에서 B까지 간 거를 구하려고 하려면 가로 두 번, 세로 두 번인데 이거를 일렬로 나열을 한 다음에 자기들끼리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만큼 똑같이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되니까 요거는 답이 육으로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A에서 C를 거쳐서 를 가게 되는 경우는 사 곱하기 육으로 이십사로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요게 지금 괄호 이 번을 먼저 해보는데 괄호 이 번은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괄호 일 번 같은 경우는 A에서 B점으로 이제 가, 가게 되는 최단 거리를 구하면 되는데 가로는 다섯 개, 세로는 세 개, 이거를 서로 일렬로 배열한 다음에 이거 중복되는 그 같은 것이 있는 것들끼리 나눠주기만 하면 되니까 요거는 이 전체를 갖다 계산을 해서 오십육으로 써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이게 어, 딱 보면은 이 앞에 있는 거는 이건 팔십삼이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덟 개 중에서 세 개를 언제 선택할 건지 그거를 판단하는 경우의 수랑 똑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조합으로 판단할 수도 있지만 이 밑에 있는 거 두 개가 합쳐서 위에 거가 딱 돼야만 조합의 수와 똑같아지고 그게 아닌 경우도 여기서 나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이와 이가 두 개가 더해져서 육이 되진 않죠. 그래서 이거는 같은 것을 가진 어, 같은 것을 포함하는 순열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풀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어, 확률 통계에서 이렇게 하면 이제 여러 가지 순열에 대한 그 개략적인 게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어, 확률 통계는 크게 반반으로 나누어서 어, 처음에는 경우의 수, 그 두 번째는 확률, 그 다음에 어, 네, 세 번째는 통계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 가지 경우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다 바로 다음 시간에 할 중복조합과 이항정리 두 가지를 이제 완료를 하면 그럼 이제 경우의 수의 파트는 전부 끝이 나게 됩니다. 확률 통계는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어, 최저, 최저 등급이라든지 이런 거를 따기가 타 과목에 비해, 타 선택 과목에 비해서 좀 생각보다 좀 쉬운 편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렇게 겁먹지 말고 이렇게 천천히 하시다 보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게 이 전체를 습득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